안녕하세요. 돈을 공부하는 남자 수페티비의 수페입니다. 올해 초 이런 주식시장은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사람의 심리를 파악하면 조금 더 현명한 투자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제가 워런 버핏만큼 좋아하는 앙드레 코스톨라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너무 유명한 책이죠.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입니다. 수십 년이 지났지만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말한 인과관계 혹은 이론이 여전히 작동을 잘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사람이 안 변한다는 이야기겠죠. 반대로 이야기하면 그것만 알고 있어도 수준 높은 투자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바로 책 속의 중요 내용 다섯 개를 짚어보겠습니다. 시작 전에 이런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는 fait accompli 현상입니다. 뭔가 이상한 단어 같죠? 이것만 알고 있으면 뒤통수 맞는 일이 줄어들게 됩니다. 책의 내용을 토대로 사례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 십이월에 내년 일 분기 실적이 개선될 것이라고 씨이오가 이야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야기하는 순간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실적 발표가 나오는 순간 주가는 조정을 받는 게 대부분인데요. 이것이 fait accompli 현상입니다. 즉 씨이오가 말했던 내용이 기정사실화 되는 순간 더 이상 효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겁니다. 기업은 기대를 자양분 삼아서 자라는 나무인데요. 더 이상 기대할 게 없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는 겁니다. 엔비디아를 한번 볼까요? 올해 이 분기에 엄청난 실적 발표를 내놓으면서 갭상승을 보여줬죠. 아직 실적이 나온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엄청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실적 발표가 나고 나서 주가가 횡보하기 시작했는데요. 엔비디아 주가가 떨어지지 않고 횡보할 수 있었던 건 그 이유는 다음 분기 실적 또한 비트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계속 실적 전망치를 높여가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 엔비디아는 어느 정도 횡보하다가 다시 슈팅이 나올 수 있습니다. fait accompli 현상도 연속으로 일어나면 엔비디아처럼 됩니다. 반대의 상황을 볼까요? 올해 이월에 월마트 실적에 대한 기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 당시 실적 전망치가 어두웠고 임금 인상이랑 소비 둔화된다는 이야기로 엄청 겁을 줬었습니다. 실제로 월마트랑 홈디포 주가가 함께 하락했었는데요. 차트를 한번 볼게요. 올해 이월에 월마트 차트를 보면 씨이오의 발언 다음에 주가가 폭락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로 회복됐었죠. 실제로 까봤더니 생각보다 소비가 둔화되지 않았던 겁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시 월마트 씨이오는 디플레이션이 온다고 겁을 줬습니다. 실업 청구가 증가한다고 이야기하면서 토를 달았는데요. 이 정도면 양치기 소년 아닌가요? 실은 월마트 씨이오는 기업의 주가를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더 강하게 이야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미리 독감 주사를 맞는 것과 같은 거죠. 실제로 경기 침체가 올 수 있지만 이렇게 자주 fait accompli 현상을 이용하는 기업은 반대로 다가가야 됩니다.
월마트를 꾸준히 모아가겠다고 다짐을 했다면 씨이오의 발언 다음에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 현재 페타콤플리 현상이 진행 중인 기업이 두 개가 있습니다. 지난주 폭락이 나왔던 기업들이죠. 나이키랑 페덱스입니다. 실적 전망이 어둡다고 이야기하자마자 주가가 폭락했었는데요. 지금보다 더 빠질 수 있지만 실제 그런지 체크해봐야 됩니다. 다음 분기 실적 발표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공급과 수요입니다. 투자하는 사람이라면 이 원칙을 불변이라고 생각할 텐데요. 반도체 제품과 같은 상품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이 법칙은 적용이 됩니다. 주식을 투자하고 있다면 두 가지 상황 중에 하나의 입장에 서 있을 건데요. 주식 매도자랑 주식 매수자입니다. 여기서 수요와 공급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밈주식을 들고 있다면 주식 매도자라면 어떻게든 비싸게 팔기 위해서 눈치를 볼 겁니다. 반대로 주식 매수자는 내가 사고도 더 오르길 바라겠죠. 이건 투기에 가까운 공급과 수요입니다. 그 다음으로 AI 기업을 보면 요즘 대세죠. 주식 매도자가 우위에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더 갈 것 같으니까 주식을 내놓지가 않죠. 반대로 배당주는 주식 매수자가 우위에 있습니다. 더 내려오면 사겠다고 마음 편하게 기다리고 있는 건데요. 언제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는 알 수 없지만 이런 줄다리기를 잘하는 사람이 수익을 크게 내고 저렴한 가격에 주식을 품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돈과 심리가 만나면 트렌드가 된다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자세히 살펴볼게요. 에스앤피 오백이 격하게 하락했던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때를 보겠습니다. 그때 연준에서 급격하게 금리를 내리고 양적 완화까지 실행을 했었죠. 그렇게 돈을 풀고 부양책을 내놓으니까 온 국민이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코로나 저점에서 에스앤피 오백은 백칠 퍼센트나 상승이 나왔는데요. 누구도 실패 없는 투자가 진행됐던 시기입니다. 이게 바로 돈과 심리가 만나서 트렌드가 된 거죠. 아주 무서운 힘이며 앞으로 이런 상황이 오면 무조건 홀딩해야 됩니다. 그럼 지금은 어떨까요? 돈을 풀고 있는지 아니면 줄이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엠투 통화량을 보는 겁니다. 코로나 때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겠습니다. 코로나 발발 시점에서 경제 위기가 왔고 회색으로 표시가 돼 있는데요. 그때 엠투 통화량을 격하게 늘리는 모습입니다. 그 뒤로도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초부터 움직임이 바뀌고 있죠. 조금씩 통화량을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이때부터 주가가 하락했죠. 역시 돈과 심리가 만나서 트렌드가 됐듯이 이때는 경기 침체에 대한 이슈가 가득 차 있던 시기입니다. 그리고 현재 통화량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앞으로 방향이 어디로 갈지 잘 지켜봐야 될 상황입니다. 돈과 심리 중에서 돈의 흐름을 파악해 봤으니까 투자 심리를 볼게요. 현재 투자를 자극할 수 있는 버튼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AI 인공지능이랑 우주항공인데요. 둘 다 쟁쟁한 산업이죠. 돈이 풀리면 이쪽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하니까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생성형 AI 시장 규모를 보면 엄청난 시장이 예상이 되죠. 이천이십사 년도에 백칠십사억 달러에서 이천삼십이 년이 되면 천백팔십일억 달러까지 증가하게 됩니다. 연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산업인데요.
더 충격적인 것은 이거는 생성형 AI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조금 더 확장해서 현재 인공지능으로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 산업 네 곳을 보겠습니다. AI 관련해서 제가 관심 갖고 있는 기업들인데요. 왼쪽 위를 보면 반도체를 빼놓을 수가 없죠. 그 중심에는 엔비디아가 있습니다. 왼쪽 아래 보면 클라우드도 있는데요. AI에 꼭 필요한 분야입니다. 구글, 마소, 아마존을 비롯해서 오라클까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보면 사이버 보안이 있죠. 클라우드 스트라이커랑 팔로알토, 옥타 등이 있습니다. 사이버 보안 또한 자주 언급드리는 테마죠. 마지막으로 오른쪽 아래 보면 로봇도 이에 포함이 됩니다. 인투이티브 서지컬을 비롯해서 키엔스나 화낙이 여기에 포함이 되는데요. 이렇게 모든 기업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지만 모두 다 투자할 수는 없겠죠. 이티에프는 뭐가 있는지 대장들을 보겠습니다. 각 산업을 대표하는 이티에프들입니다. 반도체는 엑스오엑스엑스가 있고 사이버 보안은 씨아이비알이 있고 클라우드는 에스케이와이와이, 로봇은 비오티제트입니다. 제가 주간 브리핑에 테마로 말씀드리는 그런 이티에프들이 여기에 다 포함이 되어 있죠. 주간 브리핑에서 언급드릴 때 요런 이티에프가 올라간다 그러면 아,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겠구나, 혹은 사이버 보안을 봐야겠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주항공을 볼게요. 산업 규모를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도에 삼백팔십오억 달러였는데 이천사십 년이 되면 천백억 달러까지 증가하게 됩니다. 격한 상승을 보여주는 산업이죠. 그런데 우주항공 산업은 투자할 만한 기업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일 인자인 스페이스X가 상장되어 있지 않죠. 에이아이처럼 기존 산업과 연계성이 적기 때문에 더욱더 어렵습니다. 그래도 어느 국가가 가장 잘 준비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잘 준비한다는 것은 그만큼 예산을 많이 들여서 투자를 한다는 이야기죠. 이는 앞에서 봤던 돈과 심리가 만나서 트렌드가 되는 것과 의미가 같습니다. 가장 큰 트렌드를 이끌고 있는 국가는 역시나 미국이죠. 사백칠십육억 달러로 우주개발 예산으로 측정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이 중국인데요. 팔십팔억 달러입니다. 격차가 꽤 크죠. 우주항공 또한 역시 미국이 꽉 잡고 있습니다. 우주항공 관련된 이티에프는 총 세 개가 있습니다. 에이알케이엑스, 알오케이티, 유에프오인데요. 자산 규모가 그렇게 크지가 않죠. 우주항공은 그만큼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다는 이야기니까 천천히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코스톨라니의 달걀 이론입니다. 이건 가장 유명한 건데요. 한번 정리해 볼게요. 코스톨라니는 기준금리 변화에 따라서 투자해야 될 자산이 바뀐다고 이야기하는데요. 현재 시점을 보면 금리 최고점에서 조금씩 내려가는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표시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알고 있으면 대응하기 편하겠죠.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기준금리가 최고점을 향해 가고 있을 때는 거래량이 폭증하고 주식 소유자가 증가합니다. 우연인지는 모르겠지만 주간 브리핑 때 에스앤피 오백에 엄청난 돈이 들어왔다고 말씀을 드렸죠. 에스피와이가 상장하고 거래량 일 위를 차지한 첫 번째 날입니다. 이게 시작되어서 너도 나도 주식 투자를 하는 순간이 오면 그때가 금리 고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주식을 안 하던 친구가 투자하기 시작했다면 그때가 지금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의 상황은 고점에서 조금씩 내려오는 시점인데요. 이때는 거래량이 감소하고 주식 소유자가 서서히 줄어들게 됩니다. 스마트한 머니들은 매도하고 개인 투자자가 작은 매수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때가 되면 그 누구의 이야기도 들리지 않게 됩니다. 호황이라는 기사가 도배가 되고 몇십 년 만에 오는 기회라는 소리가 팽배해질 테니까요. 아직은 아닌 것 같죠? 다행입니다. 세 번째는 동행 국면으로 거래량은 증가하고 주식 소유자는 계속 감소하는 시점입니다. 지속된 하락으로 지친 투자자들이 하나둘씩 떠나가는 시점이죠. 끝없이 하락하는 것 같고 다시 원금을 찾지 못할 것 같은 불안감이 엄습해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식 계좌를 안 보거나 아니면 아예 손절하고 떠나는 사람들이 생겨나는 시점입니다. 사 번은 과장 국면으로 거래량은 폭증하는데 주식 소유자는 계속 감소합니다. 희한한 국면이죠. 극소수의 사람들이 주식을 모아가기 시작하는데요. 기준금리가 내려가다 보니까 자금을 융통하기 편해지고 가지고 있던 현금 또한 공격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이때 저평가 우량주를 먼저 담기 시작하는데요. 모든 주식이 하락했기 때문에 쉽게 빅테크 기업을 저점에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주식하면 망한다는 이야기가 팽배할 때라서 일반 투자자는 매수 버튼을 함부로 못 누르는 시점입니다. 다시 현재 시점으로 돌아와서 기준금리 전망을 살펴볼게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현재 기준으로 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 격하게 올랐죠. 더 올리기는 힘든 시점이라고 하지만 아직 그렇다고 금리 내린 건 아닙니다. 그렇다는 것은 일 번에 아직 머물러 있다는 건데요. 언제 기준금리가 내려가게 될까요? 현재 연준의 예상치를 보겠습니다. 연준이 생각하는 기준금리 인하 시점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입니다. 생각보다 빠르죠? 칠십오 퍼센트 지지율이니까 거의 확정되는 분위기인데요. 물가지표가 안정적으로 내려오니까 바로 태세를 전환하는 연준입니다. 즉 이제는 내년 삼월을 대비해야 된다는 건데요. 그 전에 일, 이 월은 어떤 그림을 그려갈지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두 가지 차트 법칙입니다. 코스톨라니는 원래 차트를 보지 않는데요. 차트 추종자를 싫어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보는 차트가 두 가지가 있으니까 우리도 알아둘 필요가 있겠죠. 자세히 보겠습니다. 차트는 말 그대로 과거의 기록이기 때문에 미래를 판단할 수 없다는 것이 코스톨라니의 이야기인데요. 하지만 그것을 보고 배울 것이 있다면 참고해야겠죠. 그래서 그가 보는 차트는 M과 W입니다. 실제 사례를 가지고 볼게요. M자 모양의 차트는 고점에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전고점보다 조금씩 낮은 꼭지점을 그려가면서 하락하면 좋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지점에 매물대가 많다는 이야기죠. 피엔지를 보면 백오십팔 달러를 터치하고 두 번이나 M자를 그렸습니다. 다시 반등해도 저 지점에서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요. 배당 투자할 때는 이런 박스권이 어느 정도 길게 형성되다가 기업의 실적이 개선되거나 서프라이즈가 나오면 한 단계 up이 되는 상태가 많습니다. 보통은 박스권 상단을 맞고 내려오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W 차트는 반대의 그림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차트입니다. 쌍바닥을 그리는 것을 의미하죠.
M과 반대로 두 번째 하락 지점이 첫 번째보다 높을 때 좋아집니다. 브로드컴을 보면 급등이 나오고서 W자를 두 번 그렸죠. 그 말은 팔백 달러까지가 지지선으로 작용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너무 비싸서 손이 잘 안 나갔지만 누군가는 팔백 달러에 계속 주춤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천백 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W자를 보이고 있는 두 개의 기업을 살펴보면 로우스랑 시티그룹이 있습니다. W를 오랫동안 그리면 그만큼 지지선이 두터워진다는 이야기죠. 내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 W자를 오래 그리고 있고 그 두 번째, 세 번째 포인트가 점점 높아지고 있다면 좋은 신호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를 가지고 다섯 가지 포인트를 점검해 봤습니다. 그 외에도 주옥 같은 이야기들이 참 많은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책을 찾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매달 한 권씩 일 년 열두 권의 책을 읽는 일일이 프로젝트였습니다. 참여자분들은 재밌는 독서가 됐나요? 투자서 말고도 좋은 자기개발서랑 경제경영 도서를 소개드렸는데요. 열두 권을 놓고 보니까 뭔가 뿌듯합니다. 책을 읽는 습관을 들이는 게 생각보다 어려운데 따라와 주신 멤버분들 감사합니다. 당연히 내년에도 일일이 프로젝트 계속 돼야겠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더욱 강화된 도서를 선정합니다. 일일이 멤버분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투자 대가들의 추천 도서뿐만 아니라 자기개발과 씨에스에이 분야도 포함됩니다. 삶의 질을 높이는 독서가 될 수 있도록 현명한 독서 큐레이터가 되어보겠습니다. 추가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하나 제시하려고 합니다. 기존에는 전월 말에 책을 배송하고 책을 소개하는 수페의 멘트를 이메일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한 달 동안 독서를 하고 말일에 이런 식으로 컨텐츠를 보면서 함께 생각을 확장해 갔는데요. 이렇게 매달 반복을 했습니다. 동기부여가 조금 부족했던 것 같죠? 그래서 야심차게 매달 책을 읽고 후기를 수페빌리지에 남겨주시는 분들은 지원금 전액 환불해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면 제가 마이너스가 될 수 있겠죠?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독서 습관을 만들 수 있다면 그것도 보람이 될 겁니다. 십이월 말까지 신청하는 분들에 한해서 진행될 예정이니까 자세한 내용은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함께 해주신 멤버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행복했는데요. 직원분들에게 책 브리핑을 해주는 사장님, 행동의 중요성을 알게 돼 전자책을 쓴 선생님, 가족과 함께 독서 모임을 만든 아버님 등 따뜻한 이야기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독서를 통해서 행동하는 분들이 많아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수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